안녕하세요. 화가 김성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이제 제가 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제가 이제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리는데 그 일반 종이에다가도 많이 그리거든요. 그때 이제 보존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혹시 거기에 이제 밑작업 같은 거를 하시는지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정보를 공유해 드릴까 해요. 먼저 이전에 제가 초기에 이 크래프트지에 그렸던 이런 종이 그림들은 다 아무 밑작업 없이 그냥 이 종이에다가 그렸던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뒤에 이렇게 기름 얼룩들이 다 새어나죠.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뭐 색바람이라든지 이런 보존에 대해서 그런 우려가 없는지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애초에 이거를 오래 보존하고 뭐 그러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시간 날 때 정말 쉽게 쉽게 연습하려고 그렸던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사실 신경을 거의 안 썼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렇게 그림을 새가고 있더라도 사실 물감 자체가 가지게 되는 이 발색은 요 증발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굳어버렸기 때문에 이 이상 더 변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뭐 종이기 때문에 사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변질이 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당연히 캔버스보다 많겠지만, 그래도 뭐 색의 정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지금 1년이 2년이 지나도 뭐 그렇게까지 크게 이렇게 변화되거나 그런 거는 아직까지는 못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도 종이에다가 그림을 자주 그려서 이제 뭐 어떤 방법이 있을까, 좀 더 코팅을 제대로 하고 그리는 것들이 있을까 해서 이렇게 저렇게 찾아보면서 시도도 해봤었는데, 그 얼마 전에 저도 다른 작가가 그 종이에다가 그림을 자주 그리는 작가가 쓰는 이 밑처리 방식이 있다는 걸 이제 찾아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공유를 해드릴까 해요. 그건 이제 이 쉘락이라는 그 나무용 코팅제입니다. 이 쉘락이라는 게 나무 코팅하는 그 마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용하는 걸 보고 제가 한번 구매를 해서 써봤어요. 근래 그래서 이거를 많이 썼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이번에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하고 그 전에 이제 제가 몇 번 써봤던, 시도를 했던 이 GAC 100하고 이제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골든에서 나온 그 아크릴 프라이머 코팅제인데, 제가 이제 나무 그림 그릴 때 나무에 젯소 바르기 전에 밑칠하는 용으로 코팅제로 쓰는데, 이게 보통 아크릴 프라이머라고 종이나 그런 뭐 판 같은 데에 그 코팅을 얇게 만들어주는 역할이기도 한데, 이건 이제 아크릴 수성입니다. 일단 그려졌을 때 이 표면의 느낌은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반들반들하게 이렇게 완전히 코팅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뒷면에 코팅이 완벽하게 돼서 보면은 이렇게 거의 안 새 나갈 정도로 코팅이 완벽하게 돼요. 그러니까 한두 번만 칠해도 코팅이 완벽하게 될 정도로 이렇게 진하게 코팅이 되고, 이렇게 이거를 안 하고 그린 거랑 비교를 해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기름이 다 샌 얼룩이 보이시죠? 앞에 그림에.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코팅을 한 곳에 그린 거라서 뒷면에 거의 샌 게 없습니다. 지금 이거는 요거 그린 거 마르기 전에 덮어버려 가지고 된 건데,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반들반들하게 코팅이 돼 있죠. 그래서 요거를 칠했을 때는 이 정도까지 코팅이 되는데, 얘를 칠했을 때는 한두 번 칠한 걸로 요 정도의 코팅은 나지 않아요. 훨씬 더 물 같기 때문에 여러 번 칠해야지 코팅이 됩니다. 이거의 단점은 이건 지금 미리 발라놓은 건데 이렇게 반들반들하게 코팅이 됐지만 보시면 이렇게 얼룩이 남아요. 이게 황색 재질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얼룩이 남는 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완전히 아크릴제이기 때문에 얼룩이 남지 않아요. 그래서 그거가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거랑 이제 또 다른 거는 코팅이 너무 완벽하게 되다 보니까 그 전에 이렇게 종이에 그릴 때 좀 건조해지는, 스며들면서 건조해지는 좀 뻑뻑한 느낌이 어떻게 보면은 그 종이 그림만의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코팅을 하면은 완벽하게 반짝이게 코팅이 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은 없고 좀 미끄러운 표면에 그린다는 느낌이 생기게 됩니다. 이거는 지금 얘가 샌 게 아니고 여기에다가 바니쉬 발랐는데 내가 그냥 덮어버려 가지고 그게 번진 거예요. 네, 근데 이것도 거의 완벽하게 코팅이 돼서 뒤로 새어나옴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무엇보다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코팅이 완벽하게 된다는 것과 더불어서 바를 때 마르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종이가 많이 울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종이에 이 밑칠, 코팅질을 할 때 이제 가장 큰 그 단점이자 고민거리이기도 했는데, 왜냐면은 이런 크래프트지 같은 거, 수채화지가 아닌 크래프트지나 이런 일반 톤 페이퍼에 밑칠을 할 경우 이게 다 아크릴 수성 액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르는 순간 종이가 울어버려 가지고 따로 이렇게 펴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바로 말라버리고 이게 되게 두툼하고 진한 용액이라 그런지 종이가 많이 안 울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게 이거를 바르는 거를 보여드리면은 꼭 한번 섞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사용하는 붓은 따로 하나 이렇게 지정해 놓고 그거용으로만 쓰고요. 이렇게 마르면은 지금 이렇게 돌같이 굳어버려요. 근데 요게 이렇게 담가 놓고 좀 있으면은 풀립니다. 얘네끼리 같이 용해를 시키더라고요. 이렇게 한 5분 정도 담가 놓으면 이렇게 풀립니다. 요걸로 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껍게 한 번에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마르면서 이 얼룩은 어느 정도 통일화가 돼요. 근데 보시면은 이 색깔 자체가 굉장히 진하기 때문에 이 종이 색깔 자체가 약간 누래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충분히 발라줘야지 코팅이 완벽하게 됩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마르는 속도도 꽤 빨라요. 한 1, 2분이면은 거품은 거의 다 마르고 10분 정도만 말리면은 이제 바로 그 위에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마르게 되고, 보시면은 발랐는데도 이렇게 종이가 많이 안 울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크래프티지가 이제 제일 얇은 종이 중에 하나인데도 이렇게 안 우는 거니까 좀 더 두꺼운 종이나 믹스미디어나 수채화지 같은 데 해도 사용하기 아주 좋죠. 그러니까 요 같은 경우는 일반 톤 페이퍼, 드로잉용으로 나온 톤 페이퍼인데 이렇게 얼룩이 조금 져 있죠. 이거를 바르고서 그 위에 유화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뒤에 거의 번짐이 없죠. 이러면은 이제 요대로 보존이 아주 오래 잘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색깔도 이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랬을 때보다 훨씬 선명하게 잘 남고요. 여기도 한번 말 나온 김에 이런 식으로 바르면은 코팅이 잘 되고, 또 보면은 종이가 거의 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말리면 되고, 방금 전에 칠한 얘는 벌써 거의 다 말라가요. 이렇게 조금 우는데 이 정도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종이인 이상. 근데 이것도 이렇게 나중에 말라서 덮어놓고 있으면 얼추 잘 펴집니다. 그래서 그런 우는 효과가 싫으면은 이 믹스미디어 종이에다가 하면은 종이 자체가 좀 두툼하기 때문에 거의 울지 않아요. 이거는 근데 이제 아크릴 젯소 칠로 바른 건데, 여기는 지금 젯소가 칠해져 있는 거거든요. 보면 젯소 자체도 이 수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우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도 이렇게 발라줄 수 있죠. 흰 종이니까 이 누래지는 효과가 훨씬 더 선명하게 나오겠네요. 근데 이게 만약에 이 모든 표면을 그림으로 덮을 거라면은 사실 요거 조금 누런 거 놔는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면은 여기에 이 종이 테이프로 이 border를 만든 다음에 그림을 그리고 싶은 그 부분에만 이렇게 칠해 놓고 작업을 하는 것도 방법이죠. 저는 이런 얼룩에 굳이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바릅니다. 이런 식으로 코팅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얘는 거의 다 말랐는데 이 뒷면에다가 요거 GAC를 발랐을 때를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의 최고 장점은 하얗기 때문에 바른 다음에 말라도 이렇게 무색으로 아무런 얼룩이 남지 않습니다. 처음 칠할 때 이렇게 하얀 풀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마르면은 다 없어져요. 그리고 요것 또한 아크릴 재질이기 때문에 금방 마릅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근데 보면은 벌써 옆쪽에서 엄청나게 울어오고 있죠. 이게 수성이기 때문에 종이에 닿는 순간 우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옆에도 보면 이렇게 말려 들어가고 이렇게 우는 정도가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코팅 또한 이 유화를 쓰기에 그렇게 100% 완벽하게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코팅을 한 몇 번은 해줘야지 좀 깔끔하게 코팅이 된다 싶은 게 있는데, 이 셀락은 이렇게 한번 바르고 나면은 거의 완벽하게 코팅이 됩니다. 그래서 유화가 올라갈 때 마치 매끈한 나무 표면에 올라가는 것 마냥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 거를 좋아하면은 좋아할 수 있고, 아니면은 이 외도렛을 그리는 거에 좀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너무 미끄럽기 때문에 좀 밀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제 셸락을 바른 표면 위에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지금 medium은 Gamsol하고 walnut 오일 이렇게 두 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름을 많이 발라서 묽게 칠해도 이게 코팅이 완벽하게 됐기 때문에 보통 종이에 그릴 때처럼 이렇게 물감이나 기름이 스며드는, 표면에 스며드는 그런 느낌 없이 그냥 이 표면 위에서 이렇게 미끄러지듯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수정이나 혹은 이렇게 번짐 효과 같은 거 줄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지워도 밑에가 하나도 잘 남지 않고, 뭐 얼룩은 이제 물감의 채도가 세기 때문에 남는 건데 스며듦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저렇게 지우는 것도 손쉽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초반에 언급을 했듯이 wet on wet 기법 중에 이제 마르지 않은 위에, 표면 위에 이제 마르지 않은 그 물감을 쌓아 올리는 게 좀 어색하신 분들 혹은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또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물감이 전혀 스며들어가지 않고 또 표면이 굉장히 매끈하기 때문에 이 밀리는 느낌이 좀 더 잘 납니다. 대신에 이제 종이라는 그런 좀 더 보편적이고 접근하기 쉬운 그런 재질의 표면 위에 그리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 플러스 보존성까지 이제 확보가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물감도 지금 보시면은 윤기 같은 게 이렇게 특별히 잘 나죠. 이게 아무래도 종이라는 표면이 캔버스처럼 이렇게 오돌토돌한 거친 면이 아니고 굉장히 매끈한 면인데 거기에 이제 코팅이 한번 또 되다 보니까 이 발색 나타나는 정도가 다른 표면에 그릴 때보다도 훨씬 더 강하게 반짝이는 듯한 느낌으로 잘 남게 됩니다. Wet on wet 기법, 이렇게 alla prima 기법이라고 이렇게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그림을 끝까지 진행할 때 좀 탁해지는 경우라든지 혹은 이 컨트롤에 있어서 좀 힘듦을 겪는 부분들이 있으신데, 대부분 이런 테크닉이라든지 혹은 붓 종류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미디움의 사용이 차지하는 비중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거의 미디움을 쓰지 않고 물감 자체의 질감과 저 밀도만으로, 그것만으로 이제 그림을 진행을 해 나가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제 그림 자체에 이 물감에 주는 이 질감 때문에, 그 밀도 때문에 쌓아 올려짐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그 미디움을 적당히 섞는 그런 비율의 문제도 있을 수 있는데 물감 자체 종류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저는 지금 사용하는 물감이 유트랙이랑 Gamblin 물감, 그리고 마이크 할든이라는 물감, 이렇게 몇몇 다른 브랜드를 섞어서 쓰고 있는데 다 준 전문가용 그쪽 이상의 브랜드입니다. 이 유화라는 특징상 물감을 만들 때 기름하고 또 이제 색소랑 그 색소를 부풀리기 위한 다른 미디움, 이렇게 섞어서 만들기 때문에 그 비율이나 혹은 거기 제조 때 들어가는 종류에 따라서 그 튜브에서 갓 나온 물감의 그 상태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아주 싼 물감 같은 경우는 아무리 섞어도 그 색이 막 잘 안 드러나고 계속 이렇게 투명하게 묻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물감들이 있어요. 아주 저렴한 그런 종류의 물감들은 그런 물감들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wet on wet 기법을 쓸 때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은 그 어떤 다른 색으로 혹은 다른 명도로 물감을 그 위에 올려야 되는데, 물감 자체가 이 만들어내는 그 발색이 혹은 이 선명도랑 거기에 플러스 그 질감 자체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 색 자체가 올라오지 않는 그런 효과가 날 수도 있고, 또 탁해짐도 사실은 wet on wet 때문에 탁해지는 게 아니고 이 팔레트 자체에서 섞일 때 탁함이 이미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림에서도 탁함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 본인이 이런 wet on wet 기법으로 그림을 진행을 하는데 이러한 문제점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생긴다고 하면은 이제 어느 부분에서 이런 그 효과가 나는 건지, 그런 탁함 모습이 보여지는 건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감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그림에 내가 시간과 그런 좀 진심 어린 그런 노력을 투자하겠다 싶으면은 어느 정도는 괜찮은 물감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막 좋은 수입품 이런 거 말고 그 국산 제품 중에도 쉴드나 신한 정도는 괜찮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다이소 물감이라든지 이런 굉장히 저가용 물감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안 쓰는 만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섞어 쓰는 미디움도 같은 맥락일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 거의 미디움이 들어가는 양이 물감에 비해서 한 3%? 4%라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 95%에서 97%는 순수 물감만을 가지고 그림을 진행을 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미디움 자체가 제 그림에 이런 발색이라든지 색의 보존에 주는 영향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마르는 속도에 조금 영향을 준다거나 마른 뒤에 나오는 그런 윤기 부분에 아주 조금 영향을 줄 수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미세하고 사실 물감 자체의 그런 성질과 특성으로만 이 그림을 만들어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끔 이제 받는 질문 중에 또 다른 하나가 이제 그림에 유화에 이제 크랙이 생긴다거나 그런 문제점들이 이제 있다고 가끔 댓글로 이제 질문들을 해주시는데, 사실 저는 그 크랙이라는 걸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만 그림을 그려왔기 때문에 그런지 저는 이제 그림을 그렸을 때 크랙이 나타났던 적이 없습니다. 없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한 번 있었던 거는 그거는 이제 유화에서 크랙이 생긴 게 아니고 예전에 varnish를 그때 뭣도 모르고 이렇게 그냥 표면만 말랐다고 두꺼운 그 전통 varnish를 발랐다가 그게 이제 varnish에 크랙이 생기면서 유화가 마르면서 공기가 빠져나오면서 그게 크랙을 만들거든요. 그런 적은 있었는데 유화 물감 자체에 크랙이 생긴 적은 없어요. 그거는 이제 사용한 미디움이 비율이 너무 심하게 잘못됐다거나 아니면은 미디움 자체가 좋지 않은 그런 미디움을 쓰셨거나 아니면 물감 자체가 아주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 물감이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그 팔레트에 굉장히 많이 두껍게 쌓인 물감들이 있는데 거기에조차도 크랙은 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 사용하는 물감들의 종류가 제일 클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그 그린 표면 자체가 이 실링이 제대로 되지 않아 가지고 그 안에서 이제 공기들이 나오면서 크랙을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그리는 표면에 대한 신경은 잘 써주는 게 아무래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